안녕하세요. 대치동 리야샘 이정림입니다. 오늘은 하루하나 패턴 영어 스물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역시 영상 보시면서 소리내어 따라하기 함께 하시는 거예요. 준비되셨죠? 자, 오늘 배울 표현은요, must be 입니다. Must be 하면 무엇 무엇임에 틀림없어 이런 뜻입니다. 네, must 하면 많이 들어보셨죠? 꼭 뭐뭐 해야 한다, 강한 의무를 나타낼 때 쓰는 말이기는 한데요. Must be 하면은 확신에 차서 강한 확신에 찬 말입니다. 추측이긴 추측인데 나는 백 퍼센트 확신해 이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장부터 만들어 보면서 언제 쓰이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인데도요, 만나서 이야기하다 보면 상대방의 직업을 딱 알 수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쓰면 딱 좋은 말입니다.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말투, 행동 막 이런 거를 듣다 보니 그 사람이 선생님인 것 같아. 근데 거의 난 백 퍼센트야. 그럴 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당신은 선생님임에 틀림없어. 딱 보니까 선생님이네. 자, 뭐라고 할까요? You must be a teacher. 당신은 선생님임에 틀림없어. You must be a teacher. 한 번 더. 당신은 선생님임에 틀림없어. You must be a teacher. 잘하셨습니다. 우리 두 번 더 해볼까요? 네, 당신은 선생님임에 틀림없어. You must be a teacher. 마지막으로 당신은 선생님임에 틀림없어. You must be a teacher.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자, 지나가다가 어, 학생인 것 같은 아이들이 지나가는데, 아, 보니까 행동하는 거 보니까 백 퍼센트네. 학생인 게 틀림없어. 그들은 학생인 게 틀림없어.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They must be students. 그들은 학생인 게 틀림없어. They must be students. 한 번 더. 그들은 학생인 게 틀림없어. They must be students. 잘하셨어요. 우리 두 번 더 해서 입에 배도록 하죠. 그들은 학생임에 틀림없어.
They must be students. 자, 한 번 더. 그들은 학생임에 틀림없어. They must be students. 잘하셨습니다. 이 표현 언제 쓴다고요? 백 퍼센트 확신일 때 씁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지나가는데 그 학생들 표정이나 행동을 보니 굉장히 행복해 보이네요. 그런데 백 퍼센트 내가 생각하기엔 쟤들 너무너무 지금 행복한 상태야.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그들은 행복한 것에 틀림없어. They must be happy. 그들은 행복함에 틀림없어. They must be happy. 그들은 행복함에 틀림없어. They must be happy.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must be라는 표현을 배워보았는데요. 오늘도 역시 생활 속에서 딱 한 번 사용해보기 실천 사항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다음 시간에 우리 새로운 표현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Bye.